혹시 요즘 수면 부족하신가요? 단 하루만 잠을 제대로 못 자도 우리 뇌 안에서는 심각한 일들이 벌어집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수면 중 뇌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시스템이 작동해 노폐물과 독소를 씻어냅니다. 그런데 잠을 못 자면 이 시스템이 멈춰버립니다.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이게 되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축적되면 치매와 알츠하이머 위험이 크게 올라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뇌만 망치는 게 아닙니다. 면역력은 떨어지고 혈압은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폭등합니다. 이틀 연속 잠을 못 자면 기억력은 30% 이상 저하되고 감정 조절 기능까지 망가진다고 알려져 있죠. 단순히 피곤하다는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. 수면은 몸 전체 시스템의 재부팅이고 안 자면 시스템은 다운됩니다. 오늘 밤 당신의 뇌에 수리 시간을 주세요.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.